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서울에 시간당 130mm가 넘는 기록적인 폭우가 내린 게 이달 초인데요. 파키스탄에선 지난 6월부터 계속된 폭우로 벌써 1,000명 넘게 숨졌다고 합니다. 전체 인구의 15%인 3,300만 명이 직간접적인 피해를 입은 상태고요. 우기가 빨리 찾아오고 평년보다 4배나 많은 비가 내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파키스탄 관리는 언론과 인터뷰에서 성서에나 나올 법한 홍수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과학자들은 물폭탄이 우리가 배출한 탄소 때문에 치르는 대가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탄소에 기반한 산업구조에 의존할 경우 같은 일이 계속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더 이상 기후위기를 의심하지 말고 재난이 반복되지 않도록 탄소 저감에 진심으로 동참해야 할 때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전남 지역 학교 석면 실태를 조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섬진강 수해 피해를 겪은 구례 곡성 주민들에게 심리상담 치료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 들어봅니다. 여순 사건을 알리기 위한 다양한 행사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소개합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흐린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이 경전선 전철화 사업과 관련해 도심 통과 노선은 절대 안 된다는 의지를 재차 피력했습니다. 이와 관련 노 시장은 최근 김영록 전남지사를 만나 공동 대응하자고 요청했으며 대통령실과 정부의 전향적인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어제 오후 6시를 기해 공외나로도에서 여수 돌산도 해역에 내려진 적조주의보를 적조경보로 상향했습니다. 여수에서 경남 남해군 연안에는 적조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광주와 전남에 물을 공급하는 주암댐과 수어댐의 가뭄 대응 단계가 가장 높은 심각으로 격상됐습니다. 가뭄 대응 단계가 심각이 되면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20% 감축해야 하지만 현재는 보성강댐에서 물을 보충받아 공급하고 있습니다.
KBS 교향악단과 함께하는 제6회 여수음악제가 다음 달 2일 개관 지휘자 정명훈의 개막 연주회로 시작됩니다. 이번 음악제는 GS칼텍스 예울마루, 횡간도 교회 등 여수시 일원에서 6일 동안 총 11차례의 공연으로 진행됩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 뉴스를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브리핑입니다. 남도일보 장봉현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봉현입니다.
예, 전남 지역 일선 학교들이 발암물질이 포함된 석면 자재 건축물을 철거하지 않고 있어 학생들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여수 환경운동연합과 환경보건시민센터가 전남 지역 학교 석면 실태를 조사한 결과인데요.
예.
환경보건시민센터 등이 최근 발간한 보고서를 보니까 올해 3월 기준 전남 지역 862개 초중 고등학교 가운데 58%에 달하는 509개 학교에는 석면 건축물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학교 급별로 보니까 전남 지역 고등학교 144개 학교 중에 91개 학교, 63.2%에 달하죠. 그리고 중학교가 146개 학교, 그리고 초등학교가 272개 학교가 석면에 노출이 돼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는 전국 광역자치단체 평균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비율이라는 게 환경운동연합의 설명이었습니다.
이 전남 동부 지역 지역별로도 좀 집계가 됐나요?
일단 지역별로 또 나와오긴 했는데요. 그런데 보니까 특히 여수 지역의 석면 학교는 전남 도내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예.
여수 지역 98개 학교 가운데 61개 학교가 석면 건축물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고등학교는 12개 학교, 중학교가 18개 학교였고 초등학교는 31개 학교가 석면 건축물로 집계가 됐고요.
네.
특히 유치원과 특수학교를 포함을 하면 석면 건축물은 훨씬 더 많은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전남 지역 유치원까지 다 포함을 하면 1,378개 학교거든요. 그런데 이 가운데 44.8%인 611개 학교가 석면 건축물로 파악이 됐고요. 나머지는 761개 학교가 무석면 학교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 석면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사용을 금지하고 있죠.
그렇죠. 석면은 불에 타지 않는 특성 때문에 예전에 건축자재로 많이 쓰여왔었거든요. 그렇지만 그 폐암이나 후두암, 난소암 등을 일으키는 1급 발암물질로 규정이 되면서 1980년대부터 북유럽에서부터 사용이 금지됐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2009년부터 전면 사용이 금지가 됐는데요. 문제는 석면에 노출이 되면 짧게는 10년, 길게는 40년의 오랜 잠복기를 거친 후에 질병이 발병할 수 있다는 그런 문제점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유소년이나 청소년기의 일선학교 학생들이 석면에 장기간 노출이 될 경우 또 성인이 됐을 때 발병 가능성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예. 이 때문에 석면 건축물을 철거할 때도 신경을 써야 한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정부는 2027년까지 모든 학교의 석면을 제거한다는 그런 방침을 세워놨거든요. 그리고 우리 전남 지역도 마찬가지로 석면학교 가운데 올 여름방학에가 24개 학교, 그리고 겨울방학은 17개 학교가 석면 철거를 진행 중이거나 철거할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환경운동연합은 가장 최근에 진행된 지난해 겨울방학 때 석면 철거를 한 학교의 경우 아직도 석면 잔재물이 남아있을 가능성을 살펴봐야 한다. 그래서 올해 진행하는 철거 작업도 안전하게 철거할 준비와 또 이를 감시하고 모니터링하는 체계를 갖춰야 한다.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요.
예, 예.
최근에 코로나19 사태로 대면 모니터링 그런 이 축소가 돼서 감시 기능이 약화가 됐고 또 감시망이 느슨한 틈을 타서 마구잡이식으로 철거가 이뤄질 경우에 노출된 석면 물질로 인해서 학생들의 건강에 큰 위협이 될 것이다. 그런 우려 때문이거든요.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 단체는 학부모 환경단체 전문가로 구성이 된 감시체계 구축을 요구를 했습니다. 또 학교 내 석면 건축물 부분 철거 대신 한꺼번에 철거를 하고 또 앞으로 5년 동안 방학 중에 석면 철거 대상 학교와 일정 공개, 또 교육청별, 학교별 석면 안전 감시망 구축 등을 요구를 했습니다.
네.
여수환경운동연합은 환경성 석면 노출로 인한 피해 인정자가 6,240명에 달하는데 석면 학교도 문제지만 석면 철거 과정에서 안전기준이 지켜지지 않으면 오히려 학교를 더욱더 위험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학생과 교직원의 석면 노출 문제에 대한 대책도 마련을 해라, 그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남도일보 장봉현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2년 전인 지지난해 8월 섬진강댐 방류로 인해 구례와 곡성 일대가 침수돼 큰 피해를 입었죠. 당시에 입은 주민들의 정신적 고통이 여전히 심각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시사이슈 오늘은 전라남도의회 이현창 의원 연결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현창 도의원입니다.
예, 벌써 2년이 됐군요. 그런데 아직도 이 복구가 끝나지 않았다고요?
네, 안타깝지만 아직도 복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 예.
지금 하천이나 뚝 제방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고요.
예.
또 다수의 완파된 집들이 있는데 임시 주택에 살고 있는 분들이 아직도 금전상의 문제 또 뭐 집 짓고 그런 이런저런 문제로 아직도 임시주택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그대로 임시주택에 살고 있는 집이 한 10채 이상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굉장히 지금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네네.
이제 그 과정에 저희도 인터뷰를 여러 차례 했습니다만은 이 피해 보상과 관련해서도 주민들 참 답답해 하셨는데 이 항구적 조치까지는 여전히 좀 많이 미흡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피해 보상에 만족하시는 분도 있지만 피해 보상이 1년 반이나 걸렸고 또 주민들의 기대에 턱없이 모자란 수준도 있습니다.
네. 네.
국가적 책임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다는 얼토당토 않은 이유로 신청액의 절반도 못 미치는 48%만 보상해서 주민들이 울자 겨자 먹기로 울며 겨자 먹기로 수용할 수밖에 없었고 또 인근 합천댐은 72%에 비하면 너무 부족해서 주민들의 불만이 많이 쌓이고 있었죠.
예. 아. 예, 상대적으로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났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똑같은 피해 현상이지만 똑같은 집중호우로 피해 현상이지만 어느 곳은 72%, 어느 곳은 50 몇 프로, 저희 이제 구례는 제일 적은 48%를 배상받아서 주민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납득할 수 없다, 이해할 수 없다는 불만이 좀 많은 편입니다.
예. 이 피해 자체만 두고도 상당한 스트레스인데 그 이후에 이제 보상이랄지 또 닥쳐올 또 다른 재난까지 우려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정신적 스트레스가 좀 심각할 것 같은데요. 이 섬진강 수해 피해를 입은 구례 곡성 주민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다고요?
네, 맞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진행한 2021년도 재난 피해 회복 수준 조사에 따르면 2018년도부터 20년까지 발생한 재난지역 피해 중 413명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주의 위험군으로 확인되는데요. 이 중 심리 상담이 필요한 대상자가 365명이고 57명은 위험군으로 분리되어 시급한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예. 네. 이분들한테는 어떤 치료들이 지금 필요한가요?
수해 피해를 입은 주민들은 아직도 비만 오면 수해 상황이 생각나고 불안해하면서 깊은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전화나 방문 면담 같은 심리 회복 지원으로 정신적인 후유증을 앓고 있는 피해자들이 사고의 경험으로 인한 충격을 해소하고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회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분들한테 국가 차원의 재난 심리 상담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네, 재난 심리회복 지원 체계는 크게 행정안전부에서 총괄하고 전라남도에서는 적십자에서 운영하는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와 도의 재난심리회복지원이 연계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국가와 지자체가 예산을 반씩 부담해서 재난 피해자에 대한 심리 상담 치료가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아, 국가와 지자체가 예산을 반반씩 부담해가지고 재난 피해를 입으신 분들한테 심리 상담 치료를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이 재난 심리 상담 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말씀드린 대로 전라남도에서는 재난심리회복지원단과 센터를 통해 평상시에는 대상별 심리지원 서비스를 지원하고 재난 시에는 소형부터 중형, 대형 재난으로 분류하여 심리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아무래도 아쉬운 부분이 많죠. 지금 그런 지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심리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상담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런 체계는 지금 갖춰져 있는데 정작 지금 심리 상담 치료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우리 여순 반란 사건도 저희들 법을 통과하면서 이 여순 반란 사건이 70여 년 전에 일어난 일이지만
예, 예. 저희가 이제 통칭 이제 여순 사건이라고 표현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에 대해서도
예, 여순 10, 19 사건.
예, 죄송합니다.
예, 예.
<laughs> 예, 여순 사건에 대해서도 70년이 지난 지금에도 이분들을 위한 심리 상담이 매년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저희 구례나 곡성 이 수해를 입은 이분들에게도 이런 심리 상담이 좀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네. 지금 의원님께서 심리 상담이 필요하다. 그리고 심리 상담 체계도 갖춰져 있다. 그런데 정작 심리 상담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 어디에서 이게 문제가 있는 건가요?
예.
체계도 있고 그 다음에 필요성도 공감을 하는데 정작 주민들은 심리상담 치료를 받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면은 주민들한테 홍보가 제대로 안 된 건가요?
네. 예.
네, 재난 심리회복센터가 대상자를 발굴해서 찾아가는 서비스보다 신청 위주로 돌아가다 보니 모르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혜택을 보기가 어렵죠.
아,
당장 통계자료도 작년 행안안전부 조사 말고는 구례 지역의 재난 심리 피해에 대해 구체적으로 조사된 바가 없습니다.
아, 예.
재난 심리 회복이 필요한 대상자를 선제적으로 발굴하고 치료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행정 파트에서 적극 개입하고 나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실제 구체적인 조사 자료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그래서 신고랄지 신청에만 지금 의존하는 그런 상황이라고요.
네. 네. 이런 큰 재난 상황이 일어나면 이런 센터가 있으면 이 센터에서 선제적으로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신청하는 곳에만 확인을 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그때 행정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거니까 우리 일반 주민들은 거의 모르고 이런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예, 예. 아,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몰라서 못 받는 경우들이 많다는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래서 대상자를 발굴하고 찾아가는 서비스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선제적으로 찾아가는 서비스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의원님께서는 이제 구례 곡성 수해 이후에 도내 하천 대부분이 이런 비슷한 문제를 좀 안고 있다. 하천 기본 계획을 수립하지 못해서 매년 집중호우로 주민 피해가 반복된다. 이런 지적을 하셨던 걸로 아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도내 하천 대부분은 하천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않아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매년 반복되고 있죠. 재해로부터 안전한 하천을 조성하기 위해 최대한 많은 하천에 하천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예산 투입하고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특히 하천에 퇴적된 토사가 적기에 준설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천 흐름의 정체성을 일으키고 환경 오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
집중호우 시에는 하천이 범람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죠.
예.
또한 이런 것을 알고 있음에도 전라남도는 예산이 부족하다 또는 국가하천이라 나설 수 없다라고 하면서 계속 미루고 있다 보니 이런 홍수가 매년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퇴적 토사가 쌓이면은 이걸 적기에 좀 치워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물 흐름이 정체가 되는 거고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은 범람되고 또 환경오염 문제까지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지금 저희 구례 지역에도 보면 수중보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예.
이 보가 만들어지고 나서도 한 번의 준설이 없습니다.
아.
그런 영향으로 그쪽 지역에서 다슬기를 잡든가 어류 행위를 하던 분들이 피부병에 걸려서 수개월 동안 고생하고 있는 이런 현상에도 제가 도의원으로 돼서 몇 번 건의를 했지만 준설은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예, 예. 아.
또한 그 둑이 없이 도로로 사용하고 도로가 둑 형태로 돼 있는 하천도 전혀 이 계획을 관리하고 하천 계획 수립을 해서 보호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이쪽 주민들은 비만 오면 계속 불안해하는 거죠.
예. 아. 근데 이제 결국 의원님께서도 예산 문제를 좀 지적하셨는데 그 문제 예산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 문제를 좀 풀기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이 지방 하천과 국가 하천 구분이 되다 보니까요.
음,
구례군에서는 지방 하천을 함부로 지방 하천이나 국가 하천을 함부로 건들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이런 지자체에서는 도나 국가에 건의를 해야 되는데 건의를 해도 예산이 없다라는 말만 계속 듣고 이렇게 큰 피해가 나도 피해도 뭐 몇 년만 한 번 났으니 이제는 괜찮을 것이다라는 아니무사한 정책 때문에 계속 주민들은 불안에 떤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런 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천 기본 계획을 수립해서 관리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남도의회 이현창 의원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손건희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여수에서 여순 사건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행사를 준비 중이라고 해서 관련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행사들이 있죠?
굵직한 행사들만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9월엔 여순사건 전문가 양성 및 바로알기 사업을 추진하고요. 또 10월엔 여순사건 주간인 10월 1일부터 10월 18일을 맞이해서 여순사건 문화예술제와 제주 4.3과 미술교류전을 추진합니다.
네.
이번엔 여순사건 전야제와 제74주년 합동 추념식을 진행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날의 희생을 알리기 위한 행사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또 11월에는 여수 유족회 화합 및 4.3 유족과 교류 행사도 추진됩니다.
정말 다양한 행사가 마련되는군요.
네, 지난해 여순사건 특별법이 제정되고 올해 1월 21일부터 시행이 돼서 피해 신고 접수를 본격적으로 받고 있는 여수입니다. 이와 함께 특별법 제정 1주년을 기념하고 여순사건을 전국적으로 알리기 위해 다양한 행사를 준비 중이기도 한데요. 다채로운 행사를 기획한 배경에 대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수시 여순사건 지원 김두길 팀장의 말입니다.
금년이면 여순사건이 발발한 지가 74년이 됩니다. 지난해 특별법이 어렵게 통과되어 그동안 유족들은 힘든 삶 속에서도 꿋꿋이 버텨오셨습니다. 비록 그동안의 한을 다 풀지 못하겠지만 유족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여순사건을 전국 이슈화시켜 여순사건에 대한 전 국민적 관심과 사회적 공감대를 확산시키고자 다양한 교육, 문화예술 행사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발발지이자 가장 피해가 큰 우리 여수시가 중심이 되어 지속적이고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공감대 확산을 위해서 준비를 하셨다 이 말씀이시군요. 아까 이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다다음 달 그러니까 10월에 열리는 문화예술 관련 행사들이 눈에 띄네요.
네, 행사가 열리는 날은 앞서도 잠시 언급했듯이 여순사건 주간에 펼쳐집니다. 여순사건 문화예술제는 여순의 아픔을 전국민 모두가 함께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는 추모와 교육의 장으로 지역 예술인들이 중심이 돼서 작품 전시, 창작 공연, 그리고 각종 이벤트로 구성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예.
제주 4.3 미술교류전은 제주 탐라미술인협회와 여수민족미술인협회 작가 42명이 참여해서 여순사건을 주제로 한 미술 창작품을 10월 7일부터 20일까지 박람회장에서 전시하게 됩니다.
네.
또 여순사건을 주제로 한 창작 오페라 1948년 침묵 같은 경우엔 일부 각색을 거치고 완성도를 높여서 10월 19일과 20일에 예울마루에서 총 2회 공연될 예정입니다.
예, 그렇군요. 그리고 9월에 여순사건 바로알기 교육 그리고 지역 전문가 양성 과정 운영한다고요. 이건 뭔가요?
네, 여순사건 바로알기 교육사업은 학생 및 시민들과 여수를 찾는 전국민들에게 여순사건에 대한 잘못된 내용을 바로잡고 또 올바른 역사교육을 통해 성숙하고 균형 잡힌 역사관을 형성하고자 9월부터 신청을 받아 12월까지 이론 특강과 현장 답사를 병행해서 추진할 사업인데요.
예, 예.
초중고 학생은 학교별로 수강 신청을 받아서 추진하고 일반인의 경우에는 별도 홈페이지 신청을 받아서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역 전문가 양성 과정의 경우엔 우리 지역뿐 아니라 매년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이 여수를 찾아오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지금까지는 여순사건 다크 투어리즘 등 전문 해설가가 부족해서 이 여순사건을 제대로 알리지 못하는 아쉬움이 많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올해부터는 본격적인 전문가를 양성해서 여순 사건을 널리 제대로 알리고자 기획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네.
또 전문가 교육을 통해 배출된 자원을 활용해서 여순사건 바로알기 교육사업 강사와 금년부터 시행된 피해신고 사실조사 인력으로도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런 다양한 기획을 통해 여순 사건을 널리 알리고자 하는 목표도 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잊지 않았으면 한다고 하는데요. 여수지역사회연구소 박종길 부소장의 말입니다.
법 제정 1주년은 실질적으로 뭐 축하할 일도 아니고요. 사실은 기념할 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만 너무나 오랜 세월을 갖다가 침묵의 세월을 이렇게 보내온 것에 대한 그러한 부분의 의미를 한번 되새겨서 법 제정 1년에 미흡한 것은 없는가, 앞으로 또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부분은 어떤 것인가를 갖다가 되새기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데서는 보면은 그냥 1주년 뭐 이렇게 하는 행사들을 무슨 뭐 축하성 행사 같은 그런 이벤트에다가 초점을 두려고 하는 부분도 보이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데요. 지금은 74년이나 이렇게 묵은 세월에 대한 그 역사적 청산, 그리고 진실 규명, 그리고 유족들을 하는 위로, 뭐 이런 것들이 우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이렇게 다양한 행사들이 열리고 있는 만큼 그 안에서는 불필요한 중복도 존재합니다. 여순사건이라는 주제로 여수와 순천에서는 각각 순천문화재단 여순사건 문학상이라는 명칭으로, 또 여수에서는 평화인권문학상이라는 명칭으로 문학상을 수여하고 있는데요. 중복적인 행사에 관한 의견도 들어봤습니다. 여순 11구 범국민연대 운영위원장이신 박소정 이사장의 말입니다.
문제를 지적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체 예산으로 한다고 하면. 그러나 이제 만약에 예산이 전라남도나 국가하고 이렇게 매칭을 해서 이 문학상을 이제 한다고 하면 좀 조정하는 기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좀 중복된 사업들이 좀 있는 것은 좀 안타깝기는 한데요. 아직은 우리 지역사회가 여순 사건에 대해서 많은 그 시민들, 도민들이 잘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곳곳에서 여순 사건 사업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은 이 여순 사건을 알리는 데 역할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부분은 뭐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이제 사업들이 중복되거나 또 일자들이 겹치거나 이런 것들은 좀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희생자와 유족의 상처를 치유하고 시민들과 함께하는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서 평화와 인권의 도시하면 여수가 생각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건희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